오늘 기분이 좋은 날만 나쁜 날이 있었어요. 오늘 학교 영어 방과후에서 일어난 일인데 진짜 정말 기분이 나빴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이게 창의력 테스트이긴 한데 정말 기분이 나빴어요. 첫 번째는 얼굴이 정말 잘생겼는지 그리고 얼굴이 정말 못생겼는지입니다. 그렇게 가려져, 그렇게 나왔고요. 문제의 답이요. 아예 그렇게 나오진 않았고 어쩌고 저쩌고 쌀라쌀라. 그리고 두 번째도 같았습니다. 못생겼는지 잘생겼는지 였어요. 거기까지 웃고 넘겼어요. 못생겼으니까. 그리고 세 번째, 이때부터 정말 기분이 나빴어요. 사랑을 많이 받는지 사랑을 받지 않는지 이런 것이 걸려가지고 정말 이거 눈물 글썽이었습니다. 근데 네 번째마저 인기가 있는지 없는지 해가지고 거기서 진짜 짜증났어요. 그래가지고 정말 정말 실제로 울었습니다. 제가 뭐 그런 거 가지고 우냐고 하실 텐데 저 정말 기분 나빠거든요. 아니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사람들이, 아니 그게 아니고 친구들이 전부 다 저 주목했어요. 불쌍하다듯이. 그리고 쌤마저도 그랬습니다. 영어 방과후에서.
아니, 왔네?